보시면 정말 지저분합니다. 이렇게 차가 지저분합니다. 안에 보셔도. 근데 키로수를 보시면 36,000km죠. 이게 이거 뭐 제가 판금집 해도 되겠는데요?
지금 판금이 다 끝나가지고 차가 도착했어요. 보시면 라이트도 바꿨네. 여기 <laughs> 뒤에 보이시죠? 지금 이제 뒤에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해요. 완전 새 차 됐어요, 새 차. 광택집은 제 친동생이 하고 있습니다. 친동생이 광택집 하고 있는데 제 친동생입니다. 야, 얼굴 한번 봐봐. 잘생겼죠, 동생.
광택 내는 영상 다 보셨잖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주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차를 어떻게 사서 어떻게 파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뭐 일반 평범한 차는 뭐 뻔하잖아요. 뭐 사서 판금 조금 하고 뭐 광택 내고 이렇게 파는 그런 식인데, 저는 요번에 극단적인 차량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여차입니다. 여차. 라보 차량이고요. 보시면 정말 지저분합니다. 여기 고리도 뭐 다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바닥은 뭐 말도 못할 정도죠. 울퉁불퉁 울퉁불퉁 합니다. 지금 이런 차가 저희가 상품을 만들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차가 엉망이죠? 이것도 다 깨져 있어요. 이게 어떤 용도로 쓰던 차냐면 그 대학교에서 쓰레기 막 치우고 하던 차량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막 지붕에도 올라가고 이랬습니다. 근데 뭐 저 지붕까지는 판금이 될지 모르겠어요. 저기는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뭐 그 외에 다른 부분은 그래도 좀 최대한 깨끗하게 해서 한번 팔아 보겠습니다. 요거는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요거 뒤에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부분도 어떻게 될지, 요것도 그냥 쓰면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 이 바닥이 문제예요. 바닥. 이렇게 차가 지저분합니다. 안에 보셔도. 근데 키로수를 보시면 36,000km죠. 이게 실키로가 맞아요. 왜냐면 대학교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타지는 않았습니다.
근데 어쨌든 안에 핸들도 이렇게 다 까져 있고 이렇게 지저분한 차가
충분히 토론할 테니.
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판금집으로 고! 판금집에 도착했어요. 여기 한 판, 여기 좋고 두 개. 아, 오, 오, 이거 뭐 제가 판금집 해도 되겠는데요? 이거 뭐 완전 깨끗하게 돼버렸네. 오, 지붕은 된 것 같은데요. 보셨죠? 지붕 판금은 손으로 밀면 됩니다.
지금 판금이 다 끝나가지고 차가 도착했어요. 보시면 라이트도 바꿨네. 앞에 범퍼도 판금 다 끝났고 조수석도 판금 끝났고, 여기 보시면 뒤에도 엄청 지저분했는데 다 이렇게 도색을 했습니다. 하고 여기 <laughs> 뒤에 보이시죠? 아, 진짜 완전 더러웠는데 이거는 지금 교환을 했고 뒤에는 도색을 다 다시 했습니다. 이렇게 했고 이쪽 대로등은 바꿨고, 지금 이제 뒤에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해요. 보시면 이제 여기를 적재함을 바닥을 깔아야 됩니다. 이제 바닥을 깔고 이렇게 씌우는 걸로 이렇게 다 씌워야 돼요. 이제 적재함 집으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. 그렇게 하고 광택을 이제 낼 거예요. 안에는 아직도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여기가 지금 적재함 공장이거든요. 엄청 큽니다. 엄청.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, 와, 이제 모든 포토나 화물차에 적재함은 다 와 있는 것 같네요. 제 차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오.
밴드를 많이 맞질 않아갖고 그 망치를 갈겨갖고 만든 거 봐.
<laughs>
뜨긴 하고.
네. 험해가지고요, 차가.
험해도 이만저만 보면 게 아니야.
맞아요.
밟아도 안 내려 망치로 부서 까가지고 아주 고수박 쓰시 박았잖아.
<laughs>
막.
아, 네.
안 들어간 데도 있고 들어간 데도 있고 계속 막. 그래서 나중에 망치를 쳐가지고서는 맞춰주고.
아, 네. 아우, 그래도 금방금방 하네. 아, 돈 들어왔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차 가지고 가면 되나요? 네. 다 끝났다고 합니다. 차가 이제 점점점 깨끗해지고 있죠. <laughs> 아, 이거 뭐 완전 새 차 됐어요, 새 차. 휘어 있던 것도 딱 바로 잡았네. 와, 이거 이렇게 휘어 있었거든요, 원래? 살짝? 일자로 딱 잡았네. 이야. 안에는 여전히 이렇게 더럽습니다. 핸들 카바도 이렇게 다 벗겨져 있고. 이제 광택집으로 갈 건데요. 광택집은 제 친동생이 하고 있습니다. 친동생이 광택집 하고 있는데, 이 광택비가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한 12만원, 이거는 아마 10만원 받을까? 그렇습니다. 지금 적재함 이거는 27만원 주고 있어요. 부가세 별도. 완전 심하게 들어. 봐봐.
오늘 오토이잖아요.
아, 그건 벗기지 말고 그건 씌워야 돼. 아니, 이런데 잘 하라고. 제 친동생입니다. 야, 얼굴 한번 봐봐. 응. <laughs> 닮았죠, 둘이. 엄청 많이 닮았죠. 제가 살이 조금 더 있어서 그런데 둘이 닮았어요. 다들 헷갈려해. 손님이 헷갈려해요. 잘생겼죠, 동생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제 동생이 광택집 하고 있습니다. 광택비 싸요. 여러분들 저기 뭐야, 광택 필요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. 좀 싸게 해달라고 할 테니까.
요렇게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제 라보도 저렇게 동생이 닦아줄 거니까요. 광택 내고 난 다음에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광택만 내면 이제 모든 게 끝날 것 같습니다.
차가 워낙 더러워서 라보가 어우, 깨끗하게 나올라나?
너무 더러워, 너무 더러워. 형이 봐도 더러워.
오늘 라보차가 광택 끝나서 나왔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짠! 범버 이런 데 다 도색하고 요거 등도 다 바꿨습니다. 그리고 광택 다 끝났는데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? 광택 내는 영상 다 보셨잖아요. 이렇게 깨끗해졌어요. 이렇게 샥. 이렇게 엄청 뜯어가지고 다 닦았는데 안에도 이렇게 깨끗해지고, 보시면 뒤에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뭐. 보시면 자, 이렇게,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조수석도 보여드릴까? 자, 이렇게 지붕은 이렇게. 자, 차 많이 깨끗해졌죠? 전과 후 완전 차이 많이 나죠? 네, 이 정도입니다. 아, 진짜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 내고 소비자한테 판매까지 하는 거죠. 저희는 엔카 광고 이런 거 올리거든요. 그렇게 해서 팔죠. 이거 제작하는데 거의 한 10일 걸린 것 같아요. 자, 이 차도 좋은 주인 만나가지고 시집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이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